안녕하세요. 유게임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이랄 대지에 도착 후 워프 마커를 가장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과 진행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선풍기와 날개가 필요하고 조종간을 뽑기 위해 조나우 에너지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날개와 선풍기는 시작의 하늘섬에서 구타운바치 사당 근처에 있는 조나우 제조기에서 뽑으시면 됩니다. 진행 순서의 큰 줄기는 패러세일 얻기, 지저인을 찍자 퀘스트 완료, 중앙 대패광에서 블루프린트 획득, 조망대 활성화, 선행페인 신전 완료를 위한 불의 신전 클리어, 마지막으로 프로아패드 업그레이드 퀘스트 순으로 진행됩니다. 이 영상은 게임을 처음 시작하는 것을 기준으로 만드는 가이드 영상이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의 진행 상황에 따라 챕터를 선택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이랄 대지로 내려오면 바로 감시 요새로 가지 말고 서쪽으로 이동해 지오시니오의 사당을 찍고 가는 게 좋습니다. 가는 길에 광휘의 열매는 꼭 챙겨주세요. 사당을 등록하고 감시 요새에서 프로아를 만나 퀘스트를 받습니다. 하이랄 성으로 이동해 호스타를 만난 다음 퀘스트를 완료하고 조망대를 활성화하면 패러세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패러세일을 타다가 날개로 갈아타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상처럼 바람꼬리가 생기지 않게 왼쪽 스틱을 중립에 놓고 십자키 소재 버튼을 눌러 날개를 꺼냅니다. 이동 스틱을 앞으로 밀어 바람꼬리가 생기면 달리기 버튼을 눌러 패러세일을 접으면 됩니다. 날개 타기는 장거리 이동에 좋은 기술이니 꼭 익혀두시길 바랍니다. 워프 마커를 얻기 위해선 신전 한 군데를 클리어해야 하기 때문에 초반부터 꽤 강력한 장비를 파밍할 수 있는 하이랄 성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감시 요새 조망대에서 하늘로 날아올라 하이랄 성으로 방향을 잡은 다음 날개를 타고 갑니다. 하이랄 성 상공에서 날개가 깨지면 영상과 같이 이동해주세요. 탑 중간 깨진 부분으로 이동하면 공격력 삼십짜리 황혼의 활을 얻을 수 있습니다. 미니맵에 보이는 노란색 방향으로 영상처럼 뛰어내려 이동해줍니다. 중앙홀에서 계단을 올라가 양쪽 화로에 불을 붙이면 신식 영걸의 옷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왼쪽 계단 위로 올라가면 이곳에서 근위의 양손검을 얻고 건너편에서 근위의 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영걸의 옷을 얻은 곳에서 반대편 계단으로 올라가면 근위의 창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일 층으로 내려와 화살표 위치로 이동하면 강화 리잘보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중앙홀로 돌아와서 화살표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이곳에 근위의 활과 근위의 검이 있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 길을 따라가줍니다. 다리가 무너지니 조심해주세요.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면 젤다의 방이 나옵니다. 벽난로 위에 근위의 활이 있고 문 안쪽에 근위의 양손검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풍 뒤 상자에 근위병의 모자가 있습니다. 트레루프로 위로 올라가고 다시 한번 위로 트레루프 하면 절벽 쪽 아래에 기사의 양손검이 있습니다. 이제 벽을 타고 올라가 다시 중앙홀로 가주세요. 이번엔 화살표 위치에 있는 사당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사당에서 상자 스탬프 위치에 있는 동굴로 이동할 것입니다. 영상을 따라 잘 이동해주세요. 이 동굴로 들어가면 하일리아의 방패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길을 따라 쭉 내려가서 화로에 불을 붙이면 나타나는 상자에 방패가 있습니다. 이제 파밍이 끝났으니 감시 요새로 이동합니다. 프루아와 대화해 네 지방의 이변조사 퀘스트를 받고 조슈아를 따라 밑으로 내려가 로베리와 같이 있을 때 말을 걸면 지저인을 찍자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지오시나오의 사당으로 이동해 바로 위에 있는 하이랄 평원의 깊은 굴을 통해 지저로 가주세요. 바로 앞에 있는 엔피씨와 대화해 시키는 대로 하면 로베리를 찾을 수 있고 사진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사진기로 석상을 찍어 조슈아와 대화해 퀘스트를 완료하면 됩니다. 그리고 로베리가 하테노 마을 연구소 얘기를 하는 것까지 들으시면 됩니다. 다시 이아스스의 뿌리로 이동해 석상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중간중간 조명꽃으로 길을 밝혀주면서 중앙 대패광까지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가는 길이 멀기 때문에 몬스터도 잡고 광도 캐면서 천천히 즐기며 이동하시는 것도 재밌습니다. 참고로 석상 주변에 포우가 있는 경우가 많으니 다음 석상을 찾을 때 활용해보세요. 대패광에선 가장 중요한 블루프린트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가님과 보스전을 치르면 에너지 결정 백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감시 요새로 이동합니다. 요새 밖에 위치한 배터리를 늘려주는 골렘에게 이동해 배터리 용량을 늘려주세요. 이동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감시 요새에서 올딘 협곡 조망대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조라대지 조망대를 거쳐 라넬산 조망대로 이동합니다. 끝으로 조라대지 조망대에서 울리산 조망대로 이동할 것입니다. 먼저 감시 요새의 조망대에서 하늘로 날아올라 올딘 협곡 조망대 쪽으로 방향을 잡고 하늘에서 날개 타는 법 챕터에 있는 방법대로 날개를 타고 이동하시면 되는데요. 항상 동그라미 위에 서 있는 게 좋습니다. 선풍기를 꺼내 달아주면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날개가 반짝이기 시작하면 잠시 후 날개가 사라지는데요. 점프 버튼을 눌러 패러세일을 펼치고 다시 날개를 꺼내 타면 됩니다. 이렇게 날개 타기를 이용해 이동하면서 올딘 협곡 조망대, 조라대지 조망대, 라넬산 조망대, 끝으로 울리산 조망대까지 활성화시켜주세요. 이제 호버바이크 제작을 위해 허드슨 건설 작업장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조종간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제 영상과 같이 이동해 호버바이크를 제작합니다. 바닥이 평평한 이곳이 호버바이크 만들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똑바로 잘 날아갑니다. 프로아패드 업그레이드 퀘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선 신전 한 군데를 클리어해야 하는 선행 조건이 있습니다. 호버바이크를 이용하면 불의 신전을 가장 빨리 깰 수 있으니 올딘 지역을 완료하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꼭 불의 신전이 아니어도 되니 공략하기 편한 곳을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우선 올딘 협곡 조망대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해 시츠모이의 사당을 등록해주고 고론시티 방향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먼저 시츠모이 사당까지 날개를 타고 이동해서 사당을 등록하고 아래 보이는 고론시티 옆에 있는 사당으로 이동해주세요. 여기도 날개를 타고 가는 게 좋습니다. 사당을 등록하고 마을로 내려가 브루도에게 말을 걸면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이벤트가 완료되면 시츠모이의 사당으로 워프해서 핀이 찍힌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영상처럼 돌로 막혀있는 동굴을 찾아 돌을 부수고 동굴 안으로 들어가면 상자 안에서 방염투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라쿠구치의 사당으로 워프하고 뒤에 있는 광차 레일이 있는 곳으로 이동해서 광차를 타고 이동하면 바로 윤돌반 본부에 도착하게 됩니다. 앞에 보이는 동굴로 들어가 첫 번째 보스전을 치른 다음 시츠모이의 사당으로 워프해서 위로 트레루프의 길을 따라 올라가면 두 번째 보스전을 치르게 됩니다. 보스전 후 구덩이로 뛰어내려 지저로 이동합니다. 지저에서 화염의 신전으로 출발하기 전 윤돌과 대화하는 걸 잊지 마세요. 화염의 신전은 걸어가도 되지만 호버바이크를 타고 가면 조금 더 빨리 도착할 수 있습니다. 화염의 신전은 윤돌을 이용해 총 다섯 군데의 징을 치면 됩니다. 첫 번째로 여섯 시 방향에 있는 징을 치러 갈 건데요. 영상처럼 호버바이크를 타고 이동해주세요. 우선 이곳에 착지해서 앞에 있는 화염의 조아조아를 처치합니다. 다시 호버바이크를 타고 영상과 같이 윤돌을 이용해 길을 뚫어주고 징을 치면 됩니다. 입구에서 호버바이크를 타고 조아조아를 잡은 곳에서 배터리를 채웁니다. 배터리를 채웠으면 영상과 같이 이동해주세요. 배터리를 채우고 위로 올라가면 두 번째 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 징을 향해 영상과 같이 이동합니다. 삼 층 중앙인 이 위치를 잘 기억해주세요. 여기서 배터리를 채우고 영상과 같이 이동해주면 세 번째 징이 있습니다. 바이크를 탄 채로 윤돌을 날려 맞춰주세요. 삼 층 중앙으로 다시 이동하신 다음 이번엔 영상과 같이 밑으로 이동하면 네 번째 징이 있습니다. 다시 삼 층 중앙으로 돌아와서 세 번째 징이 있던 장소로 이동합니다. 징 반대쪽을 바라보면 커다란 돌이 있는데요. 바이크를 타고 윤돌을 이용해 앞에 있는 커다란 돌을 깨주세요. 밑으로 떨어지면 마지막 징이 있습니다. 이제 화염의 신전 입구로 이동해 보스전을 완료하시면 프로아패드 업그레이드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보스들에 대한 공략이 필요하시면 제가 만든 공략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시 요새로 이동해서 블루프린트로 로베리의 기구를 고쳐주면 하테노 마을 연구소로 떠난다고 하고 사라집니다. 이제 라넬산 조망대로 이동해 동그라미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하테노 고대 연구소에 도착해 로베리에게 말을 걸면 사당 센서를 먼저 배우게 됩니다. 사당 센서 퀘스트는 첫 번째로 집안을 천천히 걸어다녀 완료하고 두 번째로 연구소 아래 동굴 안에 있는 사당을 찾아 등록하면 됩니다. 로베리와 대화해 퀘스트를 완료하면 워프 마커를 배울 수 있지만 한 가지를 더 해야 합니다. 춘학 지방연구소에서 워프 마커 시제품을 가져다 달라고 합니다. 이제 울리산 조망대로 이동해서 날개를 타고 퀘스트 마커가 가리키는 위치에 도착해 문을 열려고 하면 이가단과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전투에 승리한 후 연구소 안으로 들어가면 이가단 슈트를 얻을 수 있고 상자에서 퀘스트 아이템인 워프 마커 시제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하테노 고대 연구소로 워프해서 로베리에게 말을 걸면 워프 마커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은 워프 마커를 한 개만 사용할 수 있지만 조망대를 이용해 맵을 모두 밝히고 오면 두 개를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작의 하늘섬에서 내려오자마자 워프 마커를 배우는 긴 여정을 함께 했는데요. 워프 마커가 있으면 게임을 한결 쾌적하게 즐길 수 있으니 없으신 분들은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